네, 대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제어기 컨트롤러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선으로 이제 데이터를 보내주고 해당 데이터가 이제 웹상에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웹 자체에서는 회사를 소개하고 있고, 그리고 모니터링 프로그램 접속을 해서 하면 이 제어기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게 되고 이력 검사도 할 수 있습니다. 네, 해당 1번, 2번 이제 필터 전, 필터 후로 해가지고 데이터를 취득하게 됩니다. 대기 중에 있는 정보를 받아와서 해당 웹사이트에 이제 저장되고 표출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프로그램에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정화 전과 정화 후에 대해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을 해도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로그 데이터나 이런 거 뽑아 보실 때 이렇게 엑셀로 해서 뽑아 보시면 이제 시간에 맞춰 가지고 데이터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IoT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와이파이를 접속하시고 펫 시스템을 클릭 후 비밀번호는 9 8개입니다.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이렇게 접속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어플리케이션을 켜시면 되고 이때 스타트를 누르면 동작되게 됩니다. 기본 속도는 이제 3km/h로 되어 있습니다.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